그럼 유이랑 카이바 물로켓이에요?
그
지금 듀얼하면 개젖밥이에요?
어서오고 허공애령 대기 라의 시니어
またエネルギーは行き場をなくして困ってるぜ。誰かが
この番組は 젤리와 함께합니다. 왔다.
여보세요?
진이 왔나? Hi 들려?
형님 이새낀 유희왕을 롤 하듯이 함 효과를 안읽음
유희왕 이제 알려줄 때 됐는데 그 뭐냐 어디까지 좀 해봤어? 어디까지?
저의 수준 평가요?
그거 좀 알아야지. 백지 상태다.
거의 모른다고 보시면 돼요.
네가 카드 게임 뭐뭐 해봤지 진효야?
저 하스스톤이랑 레전드 오브 룬테라요.
룬테라 해봤으면은 룰이 거의 비슷해. 거의.
룬테라 그래도 꽤 높은 티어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유희왕을 입문하는 애는 아무 걱정이 없을 거야.
아, 저 마스터 찍었던 것 같아요, 마스터.
아, 마스터가 찍었어? 야, 너 정도 클래스면은 뭐 하루 이틀 배우면은 날아다니겠는데?
공혁준한테 한번 제가 실제로 찾아가서 배웠거든요.
들었어. 나도 봤어 그거.
근데 공혁준의 tutoring으로는 저는 아직 유희왕의 유자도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걔한테 배워서.
아, 유희왕의 유자도 잘 모르겠다.
예, 아 그러니까 그게 공혁준 때문에.
나도 엄청나게 막 잘 가르치는 스타일은 아닌데 가벼운 거 일단 알려줄게. 가벼운 거. 일단은 유희왕은 하스랑 다르게 하스는 마나 커브가 이제 쌓이면서 서로 주고받잖아.
그쵸?
유희왕은 가위가위보에서 시작해. 가위가위보.
아, 봐봐. 이거 처음부터 다르잖아. 도입부부터.
선공은 방어를 하는 입장이야. 가위가 코인토스를 해가지고 이긴다. 선공을 가져가거든. 집이라는 걸 지어. 방어 모드에 들어가야 돼. 내가 방어 모드 구축을 해.
아, <laughs> 이거야.
모래성을 지어. 모래성을 지은 다음에 자, 네가 이 집을 이제 뚫어봐. 그럼 후공은 공격을 하는 쪽이야.
음. 어.
공격 모드.
아,
그 집을 부수는 입장이야.
아, 그러면 선공이 집을 제대로 짓지 않은 경우에 후공이 그걸 받아서, 어? 제 집이 부실하네? 오히려 여기서 내가 뚫어버리지 않고 내가 천천히 가면서 오히려 내가 턴을 넘겨주고 내가 굳건한 집을 지어야지. 이런 식으로 후공이 반격할 수도 있는 거네요.
운영덱은 그런 식으로 반격을 할 수 있어. 전문용어로 아들을 늘린다 하지. 손패 늘리면서 중요한 것만 몇 개 없애고, 아, 내가 손패 이득 보면서 드로우 좀 땡기고 턴을 넘기겠다. 요렇게 하는 게 운영덱인데, 웬만하면은 후공은 집을 부수고 네가 이번에 못 막으면 죽어. 요게 보통 국룰이야 후공은.
아니, 그러면 형님, 유희왕은 사실상 1턴 안에 게임이 거의 다 가 있네요. 롤로 따지면 거의 3렙 싸움 끝났네요.
하나만에 게임이 끝나는 거 아니고 보통 3, 4, 5턴 만에 게임이 끝나. 3, 4, 5턴 만에. 덱들이 서로 템포가 빠르다.
어,
하나만에 웬만하면 끝나고 2, 3, 4, 5턴까지가 거의 맥시멈이라 보면 돼. 그리고 하스랑 다른 게 있어.
듀얼 3곱하기의 운영
테라턴까지
유희왕은
끝판왕 매치업인데 입을
생각하는데.
바로 묘지라는
뭔가요?
붙으면 시간
하스랑?
시스템이야.
너무 오래 걸려 키읔.
묘지.
아, 형, 저 그것 때문에 약간 이해가 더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하스는 그냥 파괴되면은 안 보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묘지가 있어가지고 카드가 웬만하면 터지면은 묘지라는 곳에 가. 묘지라는 곳. 여기가 보통 두 번째 자원 저장소. 핸드라 보면 돼.
사실,
하스 지금 핸드. 유희왕은 묘지가 있고 제외라는 게 있어.
아,
좀
제외는 진짜 죽음인가요, 그럼?
제외됐다. 그럼 넌 이번 게임에 그거 못 써. 아닌 덱이 있는데 그냥 진짜 죽음이라 보면 돼. 아닌 덱들이 한두 개 있어. 제외 존이라고 하는 곳을 활용하는 곳이 몇 군데 있거든.
나
사람들이 막 썬더 드래곤 어쩌고 할 텐데 거의 무시해 그거.
<laughs>
하는데.
사람들이 막 온갖 경우의 수를 다 적는 건데 한두 덱만 쓰고 제외는 진짜 죽음이라 보면 돼.
머리 너무 아플 것 같아서. 네.
묘지가 두 번째 핸드고 제외는 아 진짜로 그 게임에서 사라진다. 요게 일단 기본 개념. 그리고 소환법을 모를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laughs> 간단하게 알려줄게.
기본 개념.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것만 선생님한테 설명해도 되겠습니까?
어?
별 4개까지는 그냥 소환.
알고 있네?
형, 저 유희왕 만화책은 봤거든요.
어. 아, 만화책은 봤어. 알고 있네 이거.
1, 2, 3, 4는 일반 소환. 그 다음에 별 5개, 6개는 그 앞에 거 릴리즈 해가지고 한 제물로 바치면 5, 6이 나오고, 두 개를 릴리즈 하면 7개, 8개, 백룡이나 막 이런 게 나옵니다.
어. 어. 오, 잘하는데? 재물 소환이라고 있는데 재물 소환까지는 거의 안 나와. 특수 소환으로 다 하기 때문에 재물
마인드라는 스킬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말한 소환이 제물 소환이에요?
소환은 좀 네가 말한 게 어드밴스 소환이라는 게 정규 소환이거든. 필드 위를 제물로 받쳐 하는 건데 틀딱 소환법이야.
어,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요새 이거 안 해. 1세대 소환법이라 이건 잘 안 하고 그냥 특수 소환.
소환법.
그냥 손에서 뿅 나온다. 덱에서 뿅 나온다.
소환.
묘지에서 뿅 나온다. 이게 다 특수 소환이야. 그 다음에 소환법이 융합, 엑시즈, 싱크로, 링크.
융합. 이제?
보통 평균 4개 있어. 이렇게 4개. 이 4개의 공통점은 15장 덱으로 구축된 엑스트라 덱에서 나온다는 거야. 엑스트라 덱. 내 덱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번외 덱이 있거든. 그 덱을 탱크 같은 게 아까 그게 엑스트라 덱이라고 말해. EX deck. 오로지 거기서만 나와.
아, 아니, 고역자는 미친. 그거를 미리 안 알려주고 나한테 그냥 씨.
아마 지조 잘해, 하스 잘해가지고 그거는 대충 알겠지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 그리고 엘드리치가 이걸 몰라도 돼. 그래서 초보자 덱이라는 거야.
아,
요건 아주 기본이라 요거는 근데 간단해. 아, 엑스트라 덱에서만 나오는 애들이다. 융합은 보라색, 엑시즈는 검은색, 싱크로는 하얀색, 링크는 파랑색이야.
아, 이해가 확 됩니다.
그냥 색깔별로 나눠져 있어.
아, 그래갖고 그렇게 색깔이 나눠져 있었구나.
그냥 색깔 나눠져 있어 그렇게. 그리고 이제 소환할 수 있는 법이 있는데 융합은 그냥 말 그대로 네가 말한 대로 융합 카드를 한다.
네.
그게 그냥 융합이고, 엑시즈는 필드에 동레벨이 있어야 돼.
4레벨, 4레벨. 그걸 동시에 소환해. 겹쳐 소환한다 왜? 4랭크가 나와.
엑시즈는 사실 어렵지는 않은데 하스스톤이나 제가 했던 다른 카드 게임에 없는 소환법이라서 왜 굳이 내가 내 카드를 사용해서 낸 거를 없애버리고 엑시즈로 왜 다시 바꿀까? 그만큼 value가 높을까? 그런 그냥 의문점이 드는 정도죠.
value가 이 엑스트라 덱 15장에서 나오는 게 웬만하면 엄청 높아, value가. 모든 유형에서 아까 내가 설명한 엑스트라 덱 15장에서 소환하는 카드들이 핵심이야. 엘드리치 빼고. 엘드리치도 수준이 높아지면은 중요해.
강 엘든 예전 꿀겜에서
엘드리치도.
엘드리치는 진짜 초보 그냥
엘드리시드가 배가 누구냐 보이고
초보.
깡파워로 미는 거였고 엑시즈를 제대로 소환할 줄 아는 상대를 만나면 그럼 저는 벽에 부딪히는 느낌이 들겠네요.
황금양 카드덱 빌드리라고 하면 아귀가 딱 맞는다.
모든 고수들은 몬스터들을 엑스트라 덱 15장 안에서 카드들을 뽑아서 전투를 해. 근데 초보자용 있잖아. 막 함정 위주로 한다. 뭐 초보자용 하긴 그런데 좀 쉬운 덱들. 그런 덱들은 엑스트라 덱 의존도가 낮아. 마법 함정 위주로 싸우는 덱도 있어. 마법 함정 위주로.
그래서 그 초보들의 실수 줄일 수 있는 덱이 엘드리치구나.
막 그 엘드리치는 마법 함정 위주로 싸우는 덱 축에 속하거든. 싱크로는 거의 할 일이 없을 텐데 플러스야 이거는. 3레벨 플러스 4레벨 하면은 7레벨이잖아. 그 하얀색이 싱크로야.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할 일이 없을 거야. 어려워.
이건 형도 안 굴려요?
나는 굴리는데 만화를 안 보면 어려워. 만화별로 소환법이 나오거든. 융합이 듀얼 몬스터 DM, 그 다음에 싱크로가 오룡즈라고 해. 5Ds.
저 진짜 설명 중에 죄송한데 제가 형한테 유희왕 배우기 전에 예습을 하려고 애니메이션을 보자 이러고 브레인즈랑 넷플릭스에 브레인즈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 봤어? <laughs> 브레인즈를 봤다니.
그거랑 TV로 다시 보기 보니까 형한테 시리즈 추천 하나만 받으려고 오늘 그거 질문 하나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
넷플릭스에 있어. 시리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봤던 게 내가 알기로는 GX 시리즈야.
GX 한번 봐봐야겠다. 내가 DM까지는 봤으니까.
바로 다음이 GX라 사람들이 거기까지가 한국에서 딱 인기 있을 때, 그리고 오토바이 탈 때까지 이제 방영하다가 그 다음에 엑시즈가 나와. 사람들이 엑시즈를 잘 몰라. 사람들도 잘 안 봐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하거든. 링크는 아까 전에 나왔던 브레인즈인데 링크는
아, 여기가 브레인즈구나?
사실 소환법 룰 공부하려면 아크파이브가 제일 좋긴 해.
링크가 간단해.
모든 소환법 다 쓰긴 하니까.
덱에서 카드 보면은 소환 조건이 있어. 소환 조건이 뭐 효과 몬스터 2장 보통 이래. 효과 몬스터 2장. 필드의 효과 몬스터 2장으로 링크 소환하는 개념이야. 링크 레벨이 있어. 링크 레벨이 2레벨이다. 그러면은 2마리로 나오는 거야. 링크 레벨이 3레벨이다. 그러면 필드에 3마리로 나오는 거야.
아, 세 마리로 나오는 거고.
쉽지. 링크 마커는 몰라도 돼. 그거 복잡한데 룰 바뀌어가지고 중요하지가 않아 생각보다.
내가 이거를 배우고 공혁준이 하는 말을 들었으면, 아니, 공혁준은 왜 이런 거를 안 알려주고.
아까 전에 집을 짓는다 했잖아.
아, 이거였구나. 네네.
집을 지을 때 선공이 하는 일이 엑스트라 덱에서 무조건 몬스터를 꺼내. 웬만하면. 집을 짓는 게 이거야. 상대방을 통제해. 상대방이 마법 함정을 쓸 때 한 번 무효한다. 요런 카드들이 있어. 몬스터 중에. 그거를 꺼내놔. 그런 애들을. 우리 집에 못 들어오게. 그게 선공의 집짓기야. 그럼 공격 쪽은 뭐 상대방을 이제 꿰어낼 카드를 미끼 던져야 돼. 아, 이걸 덥석 물어라. 더미 카드로 하지. 낚이게 한 다음에 네가 중요한 카드들을 돌파할 수 있게 전개를 잘해야 돼.
아, 집을 약간 조금 조금씩 허무는 작업이 필요한 거군요.
집 허무는 작업이 필요해. 후공은.
유희왕은 집 짓는 게임이구나. 근데 유희왕은 제가 알기로 형님, 선공이 유리하다고 알고 있고, 그 반증으로 형이 지금 유희왕은 집 짓는 게임이다.
극단적이야. 음. 어. 음.
이것도 집을 지을 수 있으니까 선공이 유리하다와 다 같은데 왜 후공의 메리트를 주는 덱들은 왜 등장하는 겁니까?
이것도 두 달에 한 번씩 확장팩이 나와. 지금 메타가 집 짓는 메타라서 그래. 지금 좀 메타가 내가 말한 permission이라고 하지. 그 방해. 그것들이 좀 대세야. 지금이. 너를 방해한다. 요런 몬스터들이 지금 좀 대세야.
중간에 질문 하나 있습니다. 이 permission이라는 단어 제가 유희왕 예습하면서 이해가 안 됐던 단어인데 방금 방해라고 배웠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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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또 이해 못했던 거, 패트랩이란 뭔 말입니까?
어, 질문해.
팩트는 후공덱은
패트랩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던데.
패트랩은 상대 턴에도 내가 뭘 할 수 있게 해줘.
그쵸?
선공이 유리한 이유 이해가 빠르득.
예를 들면은 네가 몬스터를 특수할 때마다 나는 한 장 드로우한다. 특수한 한 만큼.
아,
그런 걸 미리 던져놔. 왜냐하면 지금 메타가 집 짓는 덱이 세다고 했잖아. 네가 집 짓는 걸 구경하고 있으면 가만히 질 수도 있어. 안 지게 해주는 역할이야.
아, 알겠어요. 그럼 형,
집을 허물 수 있게 한다. 내 상대 턴에도.
또 하나. 아드는 뭔 말이에요? 아드.
손패라 그래. 손패. 아드가 손패야.
아, 손패. 아, 이거 지금 아드.
손패 이득이다. 그걸 아드 이득 본다 그래.
핸드 관리한다. 이럴 때 그냥 아드 이렇게 쓰면 되네.
핸드 관리한다 그거야. 가장 많이 볼 게 하루 우라라고 있어. 하루 우라라. 하루 우라라.
하루 우라라.
들어봤을 거야.
해.
보통 패트랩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두 개가 있어. 하루 우라라랑 증식의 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쓰는 건 웬만하면 두 종류야. 나도 딱 두 개만 써. 하루 우라라가 뭐냐? 덱에서 쇼하는 거 멈춰. 보통 유희왕은
마차인가요? 마차 같은 건가?
마차 느낌이야. 덱에서 보통 쇼를 하거든. 아, 난 덱에서 카드 두 장을 소환한다. 덱에서 카드 두 개를 손으로 가져오겠다. 덱에서 뭔가를 하나 담아가 그럼.
아, 잠깐만. 근데 하스스톤에서는 마법 차단이 마법이고요.
응.
룬테라에서는 거부를 거부한다. 이게 다 마법이잖아요. 근데 얘는 하수인 아닌가요?
하수인인데 마법처럼 쓸 수가 있어. 손에서 그냥 묘지로 보내고 발동이야. 손에서.
그러면 또 제2의 핸드로 가버리네. 와, 머리 터진다 이거.
근데 우라라는 제2의 핸드를 거의 안 써.
어, 다행이다.
딱 한 번은 쓰면 끝이야. 제2의 핸드 쓰는 거는 있어.
어,
엘드리치처럼 이제 테마군 카드 메인 덱에서만 쓰고, 얘네들은 하스스톤으로 따지면은 범용이야.
음,
증식의 쥐는 내가 아까 전에 설명한 특수 소환을 할 때마다 한 장 난 드로우한다.
이거 존나 띠껍다, 카드가.
이거 맞으면은 이걸 못 막는다? 무조건 멈춰. 상대방은 웬만하면 전개를 중지해. 억제 카드야, 억제. 집을 지을 때마다 세금 나한테 줘 이거야, 세금.
와, 이거는 하스스톤보다 덱 한 장 한 장이 훨씬 더 value가 큰 것 같은데 증식의 쥐라는 카드는 이건 진짜 쌉싸기네.
개 씹싹이야. 그리고 요새 카드군들은 틀딱처럼 일반 소환을 웬만하면 안 해. 웬만하면 전부 다 특수 소환이야.
그럼 유이랑 카이바 물로켓이에요? 지금 듀얼하면 개젖밥이에요?
물로켓이라기보단 시대가 다르잖아. 활이랑 돌팔매질로 싸우다가 지금은 총이랑 대포로 싸우는 거지. 이게 증식의 지 가지고 이 두 개를 좀 막는 게 있어.
이게 뭔가요?
무덤의 지명자라고 대개 두 장만 넣을 수 있는 카드가 있어. 무덤의 지명자는 하루 우라라랑 증식의 지를 보통 막는 용도로 써. 묘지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지정하고 효과 무효인데, 내가 아까 하루 우라라랑 증식의 지는 묘지로 보내고 발동된다 했잖아. 그걸 무효화해. 공격하는 사람도 집을 지을 권리가 있잖아.
아?
나도 집 지을 권리를 달라 라는 게 이 무덤의 지명자야. 생존권 같은 거야. 집 지을 권리.
재밌는데?
이 보통 세 개가 국민 패트랩이야. 물론 나머지 종류도 많은데 그거는 소스 같은 느낌이지. 네가 고기를 뭐 참기름에 먹을지 된장에 먹을지 정하는 정도야. 이 세 개가 국민이다. 이 세 개만 알아도 나머지는 하면서 알게 돼. 이 세 개만 알면 돼.
하루 우라라랑 증식의 쥐는 제외시켜버리면 얘 그냥 바로 가버려요? 이 세계로?
하스스톤엔 발동 무효가 없지. 그 무덤의 지명자는 써져 있어. 발동을 무효로 한다. 무효로 한다. 이런 것만 방해 가능하고, 뭐 파괴한다는 효과가 무효가 안 돼. 아, 이거 좀 어렵네. 파괴한다는 무효가 아니야.
아, 근데 이거는 하스스톤도 어느 정도의 국어 실력은 필요했던 게임이라서
어려운 개념이네.
된 총알은 못 막는다고 아크크.
어떤 말을 하는지는 알았어요.
발동 무효와 파괴는 다르다.
그냥
요것만 알면 돼. 이게 패트랩에 대한 정의. 요것만 알면은 패트랩 마스터야. 요것만 알면은.
아, 좋습니다. 이해했어요.
요것만 알면 끝이야.